귀여워.
될까 이게?
타네. 그 돼지 기름을 넣어야 되는.
넣었어, 넣었어. 넣긴 넣었는데 돼지기름이 많이 없었어.
오, 이번 고기가 비계가 없나 봐.
아, 이거는 비계가 없어. 기름 쫙 빨아먹네.
버섯이?
기름을 쫙 빨아먹어. 이 불이 세가지고 기름 쫙 빼.
아, 오늘은 강아지 절대 주면 안 된다.
알았어.
주고 싶으면 주고 내일 병원 가는 거야.
줬는데?
진짜?
아, 아니야.
안 돼. 설사한단 말이야.
알았어, 알았어.
살코기만 하나 작은 거 잘게 잘라가지고 사료에 섞어주자.
알았어. 접시 좀 줄래?
어?
접시.
땡. 땡. 뿌려지고 있나?
응, 뿌려주겠어. 됐어. 오!
어! 소금 때문에 그래?
어. 어, 막 튀긴다. 조심해. 머리 가.
<laughs> 다급한.
튀긴다.
톡대.
오! 깜짝아.
딸이는 뭐해? 또리는 못 먹는 거야. 불쌍한 강아지.